자, 파워포인트 십일 페이지 설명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슬라이드 마스터는 같이 하고 오 번, 육 번만 같이 해볼게요. 오 번, 육 번 같이 해볼게요. 오 번, 육 번에 모르는 도형이랑 또 차트 헷갈릴 수 있으니까, 물론 너무 잘하시지만 오 번, 육 번만 해볼게요. 슬라이드 마스터는 같이 해볼 겁니다. 슬라이드 마스터는 해야 또 헷갈리지 않으니까 새 슬라이드에서 육 번까지 누르, 누르고요. 자, 슬라이드 마스터 갈게요. 보기에 슬라이드 마스터 갑니다. 자, 슬라이드 크기 사용자 지정 슬라이드 가서 에이사 용지로 바꿀게요. 확인, 확인. 그리고 꼭대기에서 세 번째 거 눌러주고요. 삽입 가셔서 머리글 바닥글 가신 다음에 슬라이드 번호 체크, 제목 슬라이드 표시 안함 체크하고 모두 적용 누를게요. 한번 누르고요. 그리고 목차 보시고 이제 도형을 찾아가시면 되잖아요. 그죠? 뒤에 있는 거는 그냥 사각형이라 사각형으로 이렇게. 그리고 선 없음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죠? 선 없음, 윤곽선 없음으로 할게요. 그리고 한번 읽고 갈까요? 전체 구성이요. 크기를 에이사 용지로 설정하고 슬라이드 순서에 맞게 작성한다. 이거 전체 구성이요. 이 번 슬라이드 마스터 이 번과 육 번까지 슬라이드의 제목, 하단 로고, 슬라이드 번호는 슬라이드 마스터 이용하여 작성한다. 글씨체 돋움 사십 비트 흰색, 가운데 맞춤, 도형 선 없음. 그리고 하단 로고는 로고 일에서 가져오고 배경은 투명한 색으로 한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자꾸 선 없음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윤곽선 없음 해주시고, 그리고 시험 문제 진짜 많이 나오는데 블록 화살표 갈매기형 수장 요렇게 생긴 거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리고 요거 크기는 여기에 맞춰서 요렇게요. 이렇게 맞추고요. 이렇게 맞추고요. 그 다음에 요 뒤, 앞 뒤에 있는 거 맨 앞, 맨 앞으로 가져오기 합니다. 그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여기 맞춰서 이렇게 놔주시고, 시험 문제 아까 읽었듯이 돋움 사십 비트 흰색이라고 했으니까요. 홈에 가서 돋움 사십 비트 글씨색은 흰색, 그리고 가운데 정렬 하라고 돼 있어요. 그죠? 가운데 정렬 해줄게요. 그 다음에 뒤에 앞에 여기 하기 전에 했었어야 되는데 뒤에 있는 요 배경은요, 색깔을 좀 바꿀게요. 좀 녹색으로 이렇게 바꿀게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 정렬, 음? 가운데 정렬, 가운데 정렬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맞춰주시고 여기도 맞춰주시고, 그죠? 그 다음에 요게 좀 안 맞을 수가 있네요. 여기다가 이렇게 하고 여기 맞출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에 맞춰주시고 여기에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왼쪽에 하단 로고 들어가 있는 거 그림 가서 에이비씨 주식회사 마찬가지죠? 문서에 아이티큐에 픽처 가서요. 에이비씨 주식회사 가지고 올게요. 그 다음에 여기 종이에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최대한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맞추고 선은 안 넘도록. 그 다음에 색에서 투명한 색 설정 누르고 눌러줘요. 그 다음에 여기도 봐주시고 그 다음에 다 됐죠? 마스터 보기 닫기로 나갑니다. 그리고 일 번이요. 일 번은 간혹 가다가 저희가 그림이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요. 배경서식 가셔서 배경 그래픽 숨기기 하시면 돼요. 지금은 아닌데 간혹 가다가 이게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오른쪽 버튼 눌러서 배경서식에 배경 그래픽 숨기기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때는. 자, 그리고 오늘은 오 번, 육 번만 할 거라 오 번으로 바로 넘어갈게요. 오 번. 자, 오 번. 여러분 나머지는 너무 잘 해주셔서 오 번, 육 번만 할게요. 연도별 이렇게 하고요. 차트 모양 눌러야 되죠. 차트 모양 누르고 확인 누를게요. 자, 위쪽 거는요. 위쪽 거 내용 적어 보니까 위쪽 거는 이천삼백이십이죠, 여러분. 그러면 그 무슨 얘기? 천 단위가 있다는 얘기죠. 그럼 위에 거는 이천삼백이십 쉼표고 삼 점 영, 이 점 영. 밑에 건 점이에요. 여러분 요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숫자 자릿수가 네 자릿수까지 있으면 이거 쉼표예요, 대부분. 근데 이제 아래쪽에 이렇게 두 자리, 세 자리 이런 것들은 세 자리 이상 되는 건 쉼표, 하지만 밑에 있는 건 점이니까 점을 해주셔야 돼요. 그거 헷갈리시면 안 되고, 그러면 시간을 진짜 엄청 많이 써야 돼요. 그죠? 다시 써야 되니까요. 자, 적을게요. 꿀팁 같은 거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는 그냥 쭉 이어지는 거니까 종이 안 보시고 그냥 그대로 외우셔서 이렇게 빨리빨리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다 아는 내용이지만 요거 늘릴 때는 가운데 여기 놓고 늘리는 거 잊지 마시고요. 증가율 퍼센트 천삼백이십. 자, 저희가 쉼표, 쉼표 사실 여기 함수마법사 들어가서 저기 엑셀에 들어가서 해도 돼요. 근데 여기 들어가면은 오류도 생기고 가끔 튕기고 그래요. 그래서 그냥 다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다 하시고 이렇게 한 번에 쉼표를. 왜냐면 이제 또 쓰시기 귀찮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해주셔도 좋고 삼 점 영.
소수점 없어졌죠. 그죠? 당황스럽죠. 이건 좀 이따가 고치면 돼요. 자, 소수점이 이게 간혹 가다가 영은 없어질 때가 있어요. 이러면 또 엑셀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데 안 들어가려고 했는데 여기 있는 엑셀에 들어가요. 물론 이게 없어도 상관이 없긴 해요. 어, 하긴 한데 혹시나 여기 엑셀 들어가서요. 잠깐만요. 자, 그럼 이렇게 창이 뜨죠. 제가 이쪽으로 좀 옮길게요. 엑셀을. 아이고, 엑셀을 이리로 옮길게요. 자, 이 천 단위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통화 밑에 이거 누르면 한 번에 되긴 해요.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원래 되는 거고, 삼하고 이, 이거는 소수점인데 이건 없잖아요. 이것만 잡아서 소수점 늘림으로 이렇게 늘려줘요. 자릿수 늘림으로. 어, 너무 두 개죠. 한 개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다 바꾼 다음에 소수점 늘리고 줄이는 거 여기 있거든요. 바꾼 다음에 이렇게 X 눌러요. 그럼 이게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요. 이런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나오면 그 아까 제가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음, 자, 여기, 여기 없다 치고 여기 여기 있는 엑셀 있죠. 요거 요거 여기로 들어가셔서 고친 다음에 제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간이 좀 걸려요, 여러분. 이렇게 하시고 옮길게요. 여기 이렇게 놔둔 다음에 여기 이렇게 소수점 늘리고 줄이고, 만약에 쉼표를 한 번에 하고 싶다 그럼 이걸로 쉼표를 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 엑셀만 X 치시고 여기로 돌아오면 됩니다. 자, 그리고 차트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거, 레이아웃은 여기 시험 문제 안 나와 있기 때문에 레이아웃 오 번으로 해주시고 축 제목 왼쪽은 지우고요. 그럼 이제 순서 바꿔줘야 되죠? 데이터 선택 들어가서요. 행렬 전환 눌러서 바꿔줍니다. 확인. 자, 그럼 이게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아이고. 그 다음에 차트 제목을요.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문제를 이제 순서대로 볼게요. 위에 거부터 전체 글꼴이 돋움 십육 외곽선이에요. 그럼 여기 놓으신 다음에 여기, 여기 탁 놓으신 다음에 홈에 돋움 십육 비티, 그러면 전체가 바뀌죠. 이게 그냥 여기 누르신 상태에서 홈에 가서 돋움 십육 비티, 그리고 외곽선이라고 하니까 윤곽선은 검은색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게 끝이죠. 전체가 바뀐 거예요. 이걸 안 하시면 감점이 커요. 그죠? 그런 다음에 세부 조건으로 가요. 차트 제목 궁서 이십사 굵게, 채우기 흰색 테두리, 그림자 오프셋. 그럼 차트 제목만 이렇게 잡고 홈에 가셔서 차트 제목이 궁서 이십사 그리고 굵게, 그리고 채우기 흰색 테두리가 있다고 했으니까 다시 볼게요. 여기 채우기 흰색, 윤곽선 검은색. 그리고 저희가 아까 그림자가 오프셋이 오른쪽에 있었죠? 그러면 여기 도형효과 가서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
오른쪽 요거요. 자, 요렇게 제목 끝났습니다. 그럼 왼쪽 세부 조건 점 두 번째 거 차트 영역 노란색, 그림 영역 흰색. 그럼 여기가 차트 영역이죠, 여러분. 노란색. 마우스 갖다 대면 노랑이라고 뜨는 거예요. 요거 노란색. 간혹 가다가 있잖아요. 이렇게 이 색깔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거 안 돼요. 노랑이에요. 그 다음에 요거 흰색. 여기 있죠? 흰색. 그 다음에 데이터 서식 읽을게요. 증가율 퍼센트 계열을 표식에 있는 꺾은 선형으로 하고 보조축으로 하라고 되어 있어요. 증가율 퍼센트 이거죠. 근데 주황색이 안 보여요. 걱정하지 말고 그냥 파란색 막대 누르면 되죠. 계열 차트 종류 변경 누른 다음에요. 증가율을 네 번째 표식에 있는 꺾은 선형으로 바꾸고 보조축으로 바꿉니다. 그럼 이렇게 되지요. 그죠? 그 다음에 가표시 이천이십이 계열의 등록 개수 계열만. 이천이십이 어딘지 볼게요. 여기죠. 등록수, 등록 개수 파란색이죠. 그럼 여기 파란색 누르고 한 번 더 눌러서 데이터 레이블 추가, 레이블 추가해 주시면 돼요. 그럼 요건 끝나고. 스타일 여기 전기차 부분에 도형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리고 보니까 여기 선이 없는 경우가 있는데 선이 없으면 이렇게 그냥 자꾸 delete 키 누르세요. 만약에요, 이런 경우 잘못 지워지면은 이거 다시 되돌리기 한 번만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음, 도형, 도형하다가 하고 있었죠? 삽입의 도형 가서 여기에 보면 요 갈매기 영수장 보이죠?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전기차 육십팔, 육십팔 퍼센트 증가죠? 육십팔 퍼센트 증가. 띄어쓰기 있는 거 띄우고요. 여기는 글씨 크기가 굴림 열여덟로 돼 있으니까요. 우리 굴림 열여덟 피티. 자, 됐어요. 혹시나 가운데가 안 맞으면 이렇게 가운데로 맞춰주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 보니까 미세효과 파란 강조라고 돼 있어요. 그죠? 서식 가셔서요. 파란 강조는 이 부분이긴 해요. 미세효과 파란 강조가 어디인지 제가 볼게요. 여기 강한 효과, 미세효과 여기 있죠. 미세효과 파란 강조. 요걸로 하셔야 됩니다. 미세효과 파란 강조. 요거 이렇게 미세효과 파란 강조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음, 이천육백 원, 이천이백 원 이거 맞죠? 근데 이제 여기가 문제예요. 여기가 여기가 사삼이일영이에요 선생님. 그죠? 그럼 여기를 따닥 눌러줍니다. 그럼 이게 나와요. 근데 간혹가다 이게 탈락돼서 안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는 요거 누르고 축 옵션 접혀 있으면 요거 요거 막대 누르고 축 옵션 눌러주면 돼요. 제일 큰 값이 얼마였어요? 사였죠? 사. 최소값이 얼마였어요? 영이었죠? 영. 그럼 얘네 얼마씩 차이 나는 거예요? 그죠? 얼마씩? 일, 이, 삼, 사니까 일씩 차이 나는 거예요. 그죠? 여기다가 아이고. 그런데 선생님 뒤에 영이 붙잖아요. 소수점이 안 붙었으면 좋겠는데, 그죠? 그러면 여기에 보면은 형식이 있어요. 여기 영 점 영으로 되어 있고 막 이런 사용자 지정 형식이 있는데요. 요거를 숫자로 바꿔줄게요. 숫자. 어? 숫자로 바꿔도 안 된다. 숫자로 바꿨죠. 여기 자릿수가 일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럼 이거를요 영으로 바꿔주세요. 영.
여기 놓을게요. 여기 놓을게요. 자, 이렇게. 자, 다시 볼게요. 다시 여기 들어가서 주 옵션. 자, 여기요. 뚱뚱. 자, 표시 형식 가서요. 표시 형식 가서 사용자 지정이 아까 숫자로 돼 있었어요. 근데 이 자릿수를 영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뒤에 있는 숫자 자릿수가 없어져요. 자, 그럼 이렇게 됐고, 마찬가지로 여기 선이 있어야 되는데 가끔 가다가 이렇게 없는 경우가 있거든요. 주눈꿈 선이 바깥쪽으로 안 돼 있나 한번 확인해 주시면 돼요. 이게 안쪽, 이게 바깥쪽. 그럼 바깥쪽인지 주눈꿈 선 확인해 주세요. 그럼 여기 이제 차트는 끝났습니다. 그죠? 육 번. 육 번, 사 번에 이건 지울게요. 자, 도형이 이제 이쪽 이쪽 도형이 있는 거 있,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각형이죠? 다섯 번째 거. 자, 이렇게 잘 보시고 복사, 복사를 해주시는데, 어, 저 너무 크게 했죠? 이런 경우에는 좀 줄여야겠죠? 여기다가 놓고 이렇게 이렇게 만나보시고요. 그리고 똑같이 복사하려면 컨트롤 시프트 누르면 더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는 이쪽 방향이 맞는데요. 이, 여기 있는 도형은 좌우대칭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죠? 좌우대칭. 그리고 조금 더 환하게 보기 위해서 색깔을 좀 밝은 색으로 바꿀게요. 자, 됐고. 그 다음에 앞에 있는 도형에 여기 점선 부분이 있는 부분인데 이 부분부터 먼저 해야 돼서 여기부터, 왜냐하면 그 앞에 또 도형이 들어올 거니까요. 그죠? 칠각형 왼쪽에 육각형이죠. 요거는. 그래서 여기 이 부분에 자, 이렇게 색깔을 좀 다른 색깔로 바꾸고요. 여기 점선 들어가 있죠. 그죠? 대시 네 번째 거. 이, 이거 굵지가 않아서 피티를 안 바꿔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여기 있는 거부터 먼저 할게요. 기후력 변화 있는 거 너무 많이 봤던 거예요. 순서도 매일 오른쪽. 여기서 이렇게 누르시고 기후변화. 그 다음에 온실가스 이거는요. 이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를 그대로 복사할게요. 이거 확 줄여요. 자, 여기 사각형 아까 일곱 번째였던가요? 여기 있던 거. 이렇게 온실가스. 여기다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것도 아까 저희 제목했을 때 했던 거, 이거 진짜 단골로 많이 나오는, 아주 많이 나오는 거예요. 블록화살표의 이제 갈매기견 수장. 이거는 이제 여기다가 여기다가 놓을게요. 그리고 삽입 도형, 이것도 너무 쉬워요. 블록 화살표. 자, 이렇게요. 지금 조금 더 굵어야 되면 조금 굵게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전기차 보급이 오늘 좀 특이하죠? 전기차 보급 같이 할게요. 전기차 보급이 양쪽 화살표 있는 도형을 블록 화살표에서 먼저 찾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같죠? 요거 전기차 보급. 전기차 보급만큼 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면 될 것 같죠? 요 정도로 만들어 주시고 여기 안쪽에 있는 동그라미 노란색 보이시죠? 요거를 위로 올려서 이렇게 맞춰줍니다. 그럼 똑같이 돼요. 전기차 보급. 자, 지금 좁아가, 좁, 이게 그 작아서요. 좁아서요. 지금 그러면 여기 조금 늘려주시면 똑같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이것도 지금 육각형이 그대로거든요. 점선만 없으면 이거 그대로 복사해도 되는데. 그죠? 근데 지금 점선이 있으면 또 고치는 게 귀찮아지니까 여기서 가져올게요. 전부 대문자면 전부 대문자로 해주실게요. 음, 연관 씨오투 엔터 치고 감축. 여기서 엔터였죠? 여기 적당하게 늘려주시고 살짝 돌려야 돼요. 그죠? 이렇게 돌려주면 되죠. 그 다음에 전기차랑 배출 없음 있는데 여기 설명선에 있죠? 직각으로 되어 있는 거 첫 번째 전기차. 그 다음에 요거는 여기다가 요렇게요. 전기차. 그 다음에 가솔린차. 그 다음에 맨 밑에 있는 거 특이하게 생긴 거. 특이하게 생긴 건 항상 순서도에 있어요. 저희가 순서도 맨 위쪽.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요. 좌우 대칭 해주면 되겠죠? 배출 두 개. 그러면 위에 있는 배출은 지울 필요도 없이 밑에 거만 잡고 이렇게 두 개. 그러면 이제 오른쪽 건 끝나고 왼쪽으로 갈게요. 보시면 이제 반짝반짝하고 빛나고 좀 약간 특이한 거 두 개, 가운데 있는 두 개는 스마트 아트예요. 그러면은 왼쪽하고 오른쪽에 위 아래에 있는 것들은 도형이죠. 첫 번째 여기 미세먼지부터. 자, 요거 좌우 대칭할게요. 그리고 오른쪽에 대기오염. 자, 이것도 특이해요. 특이한 거는 전부 순서도에 있어요. 맞아요. 순서도 치요. 대기오염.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거요. 디젤차 부분이 지금 음, 특이하게 요거죠. 요거. 하나, 둘, 일곱 번째 거요. 일곱 번째 거. 디젤차. 음, 이 정도. 여기에 거의 붙어 있죠, 지금. 그러면 이 정도. 이 정도. 여기를 좀 있으셔야 돼요. 왜냐면 여기 직각선이 들어가서 직각선이 들어가는 걸 잘 생각해서 평행하게 놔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가솔린차.
지금 가솔린 차는 이런 도형은 없으니까 정오각형 갖고 와서 요거를 상하 대칭한 거죠. 그죠? 근데 여기 글씨를 쓰면 뒤집어질 거예요. 그래서 기본 도형에 우리 텍스트 상자 갖고 와서요. 여기다가 가솔린차 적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선 연결해 볼게요. 선 도형에 가면은 양쪽으로 되어 있는 꺾인 양쪽 화살표 여섯 번째 거 누르고 마우스를 제가 그냥 클릭은 안 했어요. 갖다 댔어요. 여기다 놓고 클릭. 그런 다음에 그런 다음에 저희가 여기에서 이렇게, 아이고 잠깐만요. 여기에서 이렇게 연결해줘요. 잠깐만요. 얘들아 조금만 조용히 해. 뭐? 엄마 그거 하고 있으니까 조용히 해. 여기 문 좀 닫아줘.
아, 뭐야?
조금만 있다가 조금만 있다 얘기하자. 알았지? 문 닫아. 그래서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줘요. 그래서 윤곽선 누른 다음에 화살표 모양 여기 양쪽 화살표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자, 이렇게 됩니다. 다시 얘기할게요. 자, 처음 한 번만 다시 할게요. 제가 삽입에 가면 도형에 양쪽 화살표 있는 연결선 눌러요. 마우스 여기다 갖다 대고 탁 눌러주면 이렇게 될 거예요. 마지막 것만 잡아서 이렇게 갖다 대면 직각이 됩니다. 윤곽선에 가서요. 두께 그 화살표 모양에서 양쪽 화살표가 이렇게 되어 있는 거 잘 보이게 색깔 바꿔볼게요. 어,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굵기는 안 바꾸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스마트 아트가 여기 두 개 들어가죠. 자, 스마트 아트 들어가고요. 자, 찾아볼게요. 같이 음, 화살표가 있는데 이렇게 안쪽에 있는 거 요거네요. 그죠? 요거 요거 눌러주고요. 첫 번째 씨오 씨오, 두 번째가 엔오엑스, 엔오엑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에이치씨. 색깔은 아무거나 넣을게요. 색깔 아무거나 넣고요. 자, 왼쪽에 스마트 아트 디자인 첫 번째 거. 이게 첫 번째 거니까 벽돌이죠. 벽돌 찾아볼게요. 요거 누가 봐도 이거죠. 벽돌. 이렇게 줄여서 여기다가 조금 길쭉하면 길쭉한 대로 여기다가 비슷하게만 놔주시면 되죠. 너무 근데 작게 해주시면은 나중에 글씨 크기 할 때 또 고쳐야 되니까 적당한 크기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또 스마트 아트요. 음, 여기 음, 요거 요거 맞네요. 확인 눌러주고요. 하나는 필요가 없죠. 하나 지울게요. Delete 키로 지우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추가할 때는 위에 도형 추가 누르시면 돼요. 근데 자, 도형 추가, 도형 추가는 여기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적었어요. 자, 이거는 삼 차원 두 번째 있는 거니까 만화죠. 색깔은 아무거나 하고 삼 차원 만화 찾아볼게요. 자, 이거 삼 차원 만화. 여기다가 줄이고요. 좁으니까 더 줄일게요. 더 줄일게요. 자, 여기다가 이렇게. 요거 조금 더 줄여야 되겠죠? 조금 더 이렇게 줄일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놓고 글씨 크기를 위에 이제 볼게요. 돋움 열여덟이죠. 이거 할 때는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가운데 마우스볼 눌러서 이렇게 좀 줄이고, 왜냐하면 잡기가 편하도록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돋움 열여덟이었죠. 돋움 열여덟 피티. 자, 역시 다 바뀌었지만 여기 있는 이게 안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 스마트아트는 여기 이렇게 하나씩 누르면은 너무 시간 오래 걸려요. 겉에 있는 거 누르고 돋움 십팔 피티 이렇게 잡을게요. 그리고 또 밑에 있는 것도 테두리 있는데 눌러서 돋움 십팔 피티. 자, 좁죠? 좁아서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건 요렇게 어, 한 대도 좀 좁아가지고 더 늘려야겠죠? 자, 이렇게 조금 더 늘려야 될까요? 자, 이렇게 최대한 맞춰서 됐죠? 그런 다음에 이제 다 끝났으면 글씨 크기는 하실 때 꼭 여기 이거 눌러서 해주셔야 돼요. 자, 이 그룹화 시켜야겠죠. 왼쪽. 그리고 말씀드렸지만 줄여서 이렇게 저처럼 컨트롤하고 마우스볼 눌러서 하셔요. 그래야 우리가 그룹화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룹. 그 다음에 여기도 요렇게 이렇게 잡을게요. 여기 좀 넘쳐도 상관없잖아요. 그죠? 그룹. 그러면 이거 따로 저거 따로 잡힐 거예요. 그죠? 자, 첫 번째 거. 여기 이게 일 번이라고 적혀 있거든요. 일 번에 그 일 번에 세부 조건 일 번의 밑에 닦아내기 위해서 그룹화 후 애니메이션은 닦아내기 위해서였으니까 닦아내기, 그리고 효과 옵션 가서 위에서 이게 이 번이었죠. 이 번 찍고요. 어, 애니메이션 효과 회전이네요. 회전이 여기 없으면은 여기 삼각형 눌러서 회전 찾아볼게요. 회전. 여기 회전 여기 있네요. 회전, 회전. 이렇게 회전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하고 여기 잘 보시고 오늘 특이사항은요. 여기에 있는 거 보조 세로값축 따닥 눌러가지고 여기서 바꾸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아까도 말했지만 여기 사용자 지정 아까 숫자로 돼 있었잖아요. 이렇게 자릿수를 없애고 싶으면 자릿수 영으로 해주셔야 돼요. 아셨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금요일 열한 시에 다음 주에 보강 있습니다.